휴머니즘으로 들어갔다가 일종의 이제 반김일성주의. 안녕하십니까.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을 만든 김덕영 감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영화와 관련해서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저희 영화가 이제 그 개봉일로부터 지금 벌써 삼 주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뭐 한 일주일도 못 갈 것이라는 어떤 그런 뭐 말도 많이 있었지만 지금 어쨌든 삼 주차에 접어들 정도로 많은 관객들이 저희들, 저희 영화를 좀 찾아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지난 칠월 구일이었죠. 갑작스럽게 박원순 서울시장이 어, 여기서 성추행 사건으로 어, 자살을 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갑작스럽게 이제 이 영화 김일성 아이들의, 김일성의 아이들에 관한 관심보다도 박원순 서울시장에 대한 어떤 그 사망 사건에 관한 관심으로 지금 이제 대중의 관심이 좀 이동해 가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어, 저 역시도 박원순 서울시장의 여비서 추행 사건은 반드시 진상이 좀 규명돼야 된다는 어떤 그런 입장을 갖고 있고요. 그것과 별개로 어, 지금까지 계속해왔던 저희들의 영화 작업, 그리고 영화를, 영화 속에서 진실을 담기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했던 것들을 세상에 알리기 위한 노력들이 멈출 수는 없다는 그런 생각에서 오늘 특별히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 영화에서 사실 그동안, 음, 가장 충격적인 장면들 중에 하나는 불가리아에서 제가 만났던 불가리아 노인들에 관한 그 상황이었는데요. 어, 당시 불가리아 노인들은, 어, 북한 전쟁 고아들과, 그러니까 벌써 한 육십 년, 칠십 년 됐죠. 그 오랜 세월 동안 그들에 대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요. 그들에게 제가, 어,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놀랍고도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어, 한국말을 전혀 하지 못하는 불가리아의 노인들께서 제가 북한 전쟁 고아들과 같이, 어, 나눴던 기억이라든가 에피소드들을 좀 이야기해달라는 어떤 그런 요청을 했을 때 갑자기 노래를 하기 시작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노래가 한국어 가사, 음정, 박자 아주 정확하게 노래를 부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전혀 몰랐고요. 노래가 끝날 때까지 과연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일까 하고 좀 궁금했던 건 사실이에요.
거의 노래가 일 절이 끝날 때쯤 해갖고 갑자기 옆에서 기다리고 계시던 불가리아 여성분들께서, 할머니들이죠. 할머니들께서 갑자기 카메라 앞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노래를 또 일 절이 끝나니까 이제 이 절 이어서 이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요. 노래 가사에는 계속적으로 들려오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김일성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음.
Цан, пек, цан, чурги, чурги, пиорин зау, а кайрам губи, губи.
이거
Толкова повече помня.
네, 북한 네.
Верно ли казах нещо? Разменяхме думички, аз имам речник направен.
아,
Том за песените пее.
<laughs> 여기 как помните тази песен?
여기까지.
Тази песен, да.
Ами, аз се знае цялата, ама съм забравил.
Аз всеки ден я
아,
Ами ние там пеехме заедно с тях, бе, разбирате ли?
слушах, всеки ден.
같이 노래를 불렀대요.
불가리아 노인들이 정확하게 육십 년이나 지난 지금 시점까지도 그 노래를 기억하고 있었던 덕분에 저는 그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어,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 노래는 바로 어, 김일성 찬가였습니다. 정식 명칭은 김일성 장군의 노래라는 어, 제목이 붙어있는 노래였는데요. 어, 저는 그 노래를 듣, 들으면서 몇 가지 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이 불가리아의 노인들이 이 노래를 불렀으면 육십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이 노래를 아직까지도 이렇게 노랫말과 음정, 박자 하나 틀리지 않고 기억할 수 있었을 것인가. 그렇다면 과연 이 노래는 당시에 얼마나 많이 불려졌던 것입니까? 결국은 당시 동유럽에서 생활했던 북한 전쟁고아들이 불렀던 노래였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불렀기 때문에 이 노래를 기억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 노래에 관해서 좀, 좀 더 세밀하게 좀 자료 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굉장히 좀 흥미로운 사, 사실들이 좀 많이 밝혀졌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당시 동유럽에서 살고 있던 북한 전쟁 고아들은 모두 동일한 프로그램이 어, 가동됐다는 점입니다. 북한의 교사들이 파견되었고 그들에 의해서 매우 강도 높은 사상검열과 어, 김일성 우상화의 교육들이 시행이 됐다는 점이죠. 한국말을 전혀 하지 못하는 불가리아 노인들께서 육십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 그 노래를 기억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 동유럽에서 이 노래가 엄청나게 불려졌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폴란드, 루마니아, 불가리아, 체코, 헝가리까지.
제가 당시 북한 전쟁 고아들과 같이 생활했던 친구들 그리고 교사들과 인터뷰를 했을 때 그들이 이구동성으로 동일하게 그 증언하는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북한 전쟁 고아들의 아침 조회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아침 조회 프로그램은 다섯 개 나라에서 생존자들이 동일한 증언을 하고 계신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북한 전쟁 고아들은 여섯 시에 기상을 했고 간단한 몸풀기 아침 체조를 한 다음에 운동장에 모여서 국기 게양식에 참여를 했다. 그리고 인공기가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경례를 했고 바로 그곳에서 아침 조회 시간에 이 노래를 불렀다는 것이죠. 이것은 루마니아에서 발견된, 어, 삼십오 밀리미터 기록 film에도 아주 생생하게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현장에서 아침 조회 시간에 바로 이 북한 전쟁 고아들이 김일성 찬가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같이 생활했던 불가리아 노인들, 그리고 루마니아, 어, 폴란드 이런 생존자들 역시도 이 노래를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것이죠. 결국은 육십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이 노래를 기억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에 동유럽에서 머물고 있었던 북한 전쟁 고아들이 칠 년에서 한 팔 년 동안 바로 이 동일한 아침 조회 시간의 프로그램을 그대로 교육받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 간단히 말씀드려서 김일성 찬가를 거의 매일 빠뜨리지 않고 노래를 부르고 노래를 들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육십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바로 이 동유럽에 있는 생존자들께서 이 김일성 장군의 노래라고 하는 김일성 찬가를 기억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 들게 됐습니다. 정말 굉장히 강도 높은 그 사상검열과 사상교육이 아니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어떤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이 영화 제작의 촬영을 마치고, 어, 귀국을 해서, 어, 북한에서 오신 탈북민들과 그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 노래에 관해서 좀 궁금해서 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하는 말씀이 바로 이 김일성 찬가는 오늘날 북한에도 애국가가 있지만 그 애국가보다도 더 많이 부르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북한 주민들이 가장 많이, 어, 애창하는 어떤 그런 노래라는 증언이었습니다. 결국 노래 하나가 이 육십 년, 칠십 년이 지난 세월 동안 끊임없이 북한의 주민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북한의 전쟁 고아들에게도 불려졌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노래를 제가 이제 자료를 조사를 하면서 한 가지 흥미로운, 어, 부분이 하나 또 발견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노래가 만들어진 시점이에요.
이 김일성 장군의 노래는 만들어진 시점이 천구백사십칠 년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칠 년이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아직 뭐 헌법도 만들어지기 전이었고 국가의 형태가 제대로 완성이 되지 않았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 천구백사십칠 년에 김일성의 우상화를 담고 있는 김일성 찬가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그리고 그 노래가 육십 년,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북한 주민들에게 가장 애창되는 곡으로 어, 불려지고 있다는 사실, 저는 이런 부분들이 결코 쉽게 넘어갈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아이들의 이 노래와 관련된 이 에피소드는 저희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당시에 북한 전쟁 고아들이 어떠한 사상교육을 받았는지, 그리고 김일성의 우상화 정책이 그 먼 동유럽까지 어떻게 적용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실체적 진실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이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질 필요가 있다. 그리고 한 노래 하나가, 노래 한 곡이 얼마나 강도 높게 사람의 의식을, 어, 좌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북한에서는 아직까지도 엄격한 사상 검열과 김일성주의를 중심으로 한 주체사상, 그것이 삼 대째 이어지는 김일성 우상화와 김일성, 어, 세습체계의 정당화를 뒷받침하는 하나의 논리적 근거로 작용하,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죠. 현재 이 영화는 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어떤 외압이라던가 또는 논리에 의해서, 어, 자본의 논리도 포함됐겠고 또 상업적인 논리도 포함됐겠지만, 뭐 갑작스럽게 뭐 포스터가 사라진다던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습니다. 저희 영화의 어떤 그 티켓 판매율이 올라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뭐 갑작스럽게 그런 부분들이 그 외부에 대중에 공개되는 것이 사라져 버린다던가, 정말, 음, 일반 상업 영화라면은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지금 뭐 계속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 영화가 많은 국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저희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극장에서 보시지 않았던 분은, 어, 요즘 뭐 극장의 방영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뭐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좌석도 널찍, 널찍하게 이렇게 좀 떼어져 있는 상태고요. 어, 이 영상 보시고 좋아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손길 하나가 저희들의 영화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많은 국민들에게 이 북한의 반인권적이고 또 이 모순된, 이 폐쇄된 북한의 체제를 제대로 알 수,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